반갑습니다. 김용민의 주식랭킹입니다. 저희 주식랭킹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내용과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부에 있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랭킹 채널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성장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에 빠른 성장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여러분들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리포트를 직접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답하려고 합니다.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이슈들부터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까지 자세하게 정리한 리포트고요. 앞으로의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을 자세하게 정리한 만큼 꼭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오늘의 본 내용으로 넘어가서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서 현 시장에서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제약바이오 기업입니다. 특히 10월 달부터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기대해 볼 수 있는데 그 시세가 나오기 전 미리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해당 기업을 왜 주목해야 되는지, 그리고 해당 기업이 가지고 있는 모멘텀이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약바이오에 대한 움직임 자체가 상당히 강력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그 이유로는 미국에서부터 제약바이오 열풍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2025년도 내년 기준에서 65세 이상의 고령 인구 비중이 무려 20%를 넘어서면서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을 합니다. 문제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이러한 추세가 유지되고 있다는 겁니다. 전 세계 65세 이상의 인구수가 원래 1980년도에는 약 2.6억 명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2022년도 기준에서는 7억 7천 명으로 약 3배 가까이 증가했고요. 2030년도에는 무려 10억 명에 근접할 정도로 고령 인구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북미와 유럽의 고령화가 급격하게 진행이 돼서 실제 2050년도에는 지나가는 사람들 4명 중에 1명은 65세 이상의 인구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실제로 잘 나가는 국가, 돈을 많이 버는 고소득 국가일수록 의약품이나 헬스케어에 대한 비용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실제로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젊은 세대층, 20대, 30대층이 아니라 40대, 50대, 60대층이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의 인구, 나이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당연히 의약품에 대한 비용이 증가할 수밖에 없고 당연히 헬스케어 산업까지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시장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기술이 바로 안티에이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65세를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는 기대 수명 자체가 100세까지 늘어나게 되면서 피부나 혹은 얼굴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안티에이징 산업이 특수를 맡고 있고 그에 따른 고성장이 눈에 띄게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노화를 지연시키거나 멈추게 하는 개념으로 생활의 질을 향상시켜서 수명을 연장하는 것이 안티에이징의 목표고요. 과거에는 화장품 등을 통해서 피부에 대한 미백, 피부에 대한 잡티 개선, 피부가 펴진다든지 이런 일부 분야에서만 되게 국한됐었는데 이제는 의약품, 의료기기까지 확장이 되면서 산업 자체가 굉장히 거대한 산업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는 우리나라에 대한 이 성형 기술을 통해서 성형 관광을 올 정도로 기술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가 바로 우리나라인데, 그런 우리나라에서도 K-뷰티가 영역을 이제는 안티에이징까지 확장을 시키고 있는데 그 기술력 자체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는 이 안티에이징 영역에 대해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 의료 기술이 전 세계로부터 각광을 받으면서 해외에 진출하는 의료기관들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게 국내에 머물지 않고 해외에 나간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그 중에서 대부분이 피부와 미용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실제 해외에 나가 있는 약 196건 중에서 81건, 40% 이상이 피부 미용에 집중되어 있고요. 이거는 K의료에서도 쏠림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환자의 생명을 직접적으로 돌보기보다는 성형, 시술 등으로 외모 개선에 도움을 주는 분야가 바로 이 분야죠. 즉, 이 피부암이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 실제로 피부 미용 쪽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고 그 관심도 높은 분야에서 K-뷰티에 대한 기술력 자체가 주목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해외에 나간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외국에서는 우리는 외국 입장에서는 해외에서는 한국에서 취득한 의료 면허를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의료인에게 함부로 진료에 대한 자격을 주지 않아요. 그런데 허가 절차가 까다로운 그러한 해외에서도 한국의 의료기술이 인정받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되는데, 가장 많이 인정받은 분야가 바로 피부와 미용 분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K-뷰티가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있겠죠. 실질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피부 미용 쪽에서도 트렌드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수술 쪽이었죠. 수술 치료법이 의료시장의 가장 큰 축으로 담당해 왔는데, 최근에는 부작용이 적은 비수술 치료법이 현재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즉 성형이 아니라 간단한 시술, 즉 칼을 대지 않고도 간단하게 시술을 하는데 효과는 수술만큼 좋아야 됩니다. 수술 치료법에 대한 거부감을 가진 사람들이 비수술 치료법에 큰 관심을 가지는데 문제는 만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비수술 치료 중심으로 시장이 성장하고 있고, 이 세계 의료미용 시장 자체도 현재 326억 5천만 달러, 한화로 약 44조 7천억 원까지 성장하는 엄청난 시장이기 때문에 이 시장에 대한 진출을 우리나라가 계속 서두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글로벌 셀럽들의 샤라웃을 받으면서 K-뷰티가 세계에서 한 번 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번에 미국의 뷰티 셀럽이자 사업가인 킴 카다시안이 리쥬란 시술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K미용에 한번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런 유명 인사가 shout-out을 하는 게 왜 중요하냐? 과거에 유명 래퍼인 카디비가 shout-out을 하면서 불닭볶음면이 유행처럼 변지면서 삼양식품이 엄청난 강세를 보였습니다. 물론 인도 시장에서도 잘 나갔던 것도 많지만 미국이나 이런 시장에서 잘 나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유명 인사에 대한 홍보로 인해서 엄청난 실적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K-뷰티에 대해서 지금 미국의 가장 유명한 뷰티 셀럽이자 사업가인 킴 카다시안이 언급을 하면서 해외에서는 국내 피부 미용 관광을 오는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피부 의료기기, 안티에이징과 거리가 멀었던 기업들까지도 이 시장에 뛰어들면서 이제는 시장 규모가 멈출 수 없을 정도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성형 외국인 환자 같은 경우에는 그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피부과의 경우에는 10년 전과 비교해서 외국인 환자 수가 무려 10배 수준으로 증가할 정도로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부과 외국인 환자의 급증 현황을 보면은 이게 코로나 시기를 제외하고 보여주는 수치인데, 피부과 성형외과를 봤을 때 물론 성형외과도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후에 피부과에 특히 한국의 외국인들의 방문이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이 피부에 대한 것들은 당연히 여러 가지에 대한 의료기기, 의료약품 혹은 화장품까지 다양한 분야가 있겠죠. 한국에서 40대, 50대 특히 K 컨텐츠를 타고 나갔던 배우들을 보면은 그 배우들이 그 나이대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K 안티에이징에 대한 기술력들이 주목받고 있는 건데, 그 안티에이징의 핵심이 뭐냐? 바로 의약품입니다. 물론 피부 의용 이 의료기기랑 화장품 분야도 굉장히 중요한 게 맞아요. 하지만 가장 크게 성장하는 분야가 바로 의약품 시장입니다. 2022년도부터 2029년도까지 시장의 성장 규모를 보면은 거의 9천억 가까이가 성장을 하죠. 문제는 이 9천억 달러에 대한 성장 중에서 대다수가 의약품 쪽에 몰려 있습니다. 물론 의료기기도 엄청난 성장, 거의 80%에 가까운 성장을 하는 건 맞지만 실제 금액에 대한 규모를 봤을 때 의약품에 대한 규모가 훨씬 더 크고요. 화장품도 50%의 성장을 보이긴 하지만 그 규모가 의약품과 비교했을 때는 턱없이 부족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가장 캐파가 큰 의약품 시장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그 의약품 중에서 핵심은 바로 보톡스와 필러입니다. 특히나 이 분야에는 이미 뛰어들어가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보톡스 사업 그리고 필러 사업을 영위하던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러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이 또 다른 시장 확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보툴리눔 톡신 같은 경우에는 근육의 움직임을 멈춘 효과가 있죠. 즉 이마 같은데 주름을 펴지게 하는 효과가 있는데, 필러 제품으로 꺼진 부위를 채워서 주름을 펴서 미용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즉 보툴리눔 톡신을 이용하는 고객에게 필러까지 연계할 수 있고, 혹은 필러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보툴리눔 톡신에 대한 기술까지 개발해서 현재 가지고 있는 글로벌 판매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그 유통망을 통해서 실적을 2배로 성장시킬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유럽, 동남아시아 등에 이미 진출해 있는 기업들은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한국 BNC입니다. 한국 BNC 같은 경우에는 필러, 보툴리눔 톡신에 대한 매출 비중이 거의 60%에 가까울 정도로 집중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해당 기업 같은 경우에는 필러 분야에서는 이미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어서 유럽 쪽에서에 대한 매출 비중이 40%, 동남아시아에서도 매출 비중이 30%, 북미나 남미 쪽에서도 매출 비중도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요. 2020년도 보톡스 사업에서도 매출 발생이 시작한 기업입니다. 국내에서는 지난 3월 보툴리눔 톡신 비에녹스주라는 제품명으로 이미 허가를 받았고 한국 판매 파트너와 몇 군데도 이미 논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필러의 유럽 매출 비중이 40% 이상이기 때문에 이 보툴리눔 톡신에 대한 기술이 이미 허가받은 만큼 그 필러에 대한 공급망을 토대로 국내외로 이 시장에 대한 판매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안정적인 사업 구조의 수익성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적자를 봤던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2024년도에는 최대 실적을 경신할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미 엄청나게 실적이 찍히고 있고 작년에 비해서 이미 매출부터 영업이익까지 훨씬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문제는 이 기술만 가지고는 성장 동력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BNC는 보툴리눔 톡신 그리고 필러 말고도 미래에 대한 기술까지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 GLP-1 비만 치료제, 치매 치료제, ADC 등 글로벌 바이오 시장에서 유망한 약물과 플랫폼 기술 확보에 지금까지 투자해 왔습니다. 다른 신약 개발 바이오 기업과 다른 점은 확실한 캐시 카우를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적자를 계속 내면서 기술 수출을 통해서 한 번에 대박을 노리는 기업이 아니라 이미 안정적인 캐시 카우, 보툴리눔 톡신과 필러라는 안정적인 캐시 카우를 확보한 상태에서 미래 성장 동력까지 준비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현재 덴마크의 캐리아샤와 GLP-1-GIP 이중작용제를 공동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노보노디스크가 GLP-1으로 알츠하이머성 개선 효과 입증을 위한 대규모 3상을 2025년도, 늦으면 2026년도에 개발을 마칠 것으로 현재 준비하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게 된다면은 GLP-1 이중작용제에 대한 약물 가치가 훨씬 더 높아질 수 있고 거기에 따른 기술 수출까지 연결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앞으로의 시장 성장 동력이 명확한 기업인 만큼 해당 기업에 대한 주가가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나오기 전 여러분들께서 미리 해당 기업 선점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제약바이오 기업 중에서 주목하셔야 되는 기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해당 기업 말고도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바로 앞으로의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이슈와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이겠죠. 여러분들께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신 유튜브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은 더보기란이 있을 겁니다. 더보기란을 클릭해 주시고요. 김용민 대표의 장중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에 접속하실 수가 있습니다. 텔레그램까지 접속을 마치셨으면은 고정 메시지로 제가 직접 업로드 시켜 놓은 2024년도 하반기 핵심 자료집 PDF 파일을 여러분들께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100% 무료고요. 평생 여러분들께서 영구 소장 하실 수 있는 자료집인 만큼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자료집 말고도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정보를 텔레그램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방금 말씀드렸던 2024년도 하반기 핵심 투자 자료집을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고, 장 시작 전에 오늘 시장에서 나오는 수많은 뉴스들 중에서 어떤 뉴스를 주목해야 될지 모르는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당일 핵심 뉴스와 그에 따른 관련주를 직접 정리해서 장 시작 전에 미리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 중에 중간중간에 갑자기 급등이 나오는 종목군들이 있죠. 시장에서 급격한 상승이 나오는 그러한 이슈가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그에 따른 관련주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이 끝나면은 오늘 시장에서 핵심적이었던 내용들 그리고 그에 따른 앞으로의 투자 비전까지 여러분들께 장마감 브리핑까지 자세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텔레그램 꼭 접속하셔서 필요한 정보 확인하시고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